제삿날 충격 발언을 하게 된 사연. 제사 전날 밤 며느리 수민은 이제 막 대형마트에서 돌아왔습니다. 제사만 1년에 6번인 시댁.
여보, 좀 도와줘.
마트에서 돌아온 수민이 장바구니 두 개를 힘겹게 들고 있지만 남편은 휴대폰만 보고 있습니다. 새벽 4시 수민은 혼자 일어납니다. 10가지가 넘는 음식을 혼자 만들어야 하니까요. 옆에서 남편은 코를 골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도와달라고 해봤자 돌아오는 답은
나는 방법을 잘 모르잖아. 당신이 하던 거니까 당신이 해줘.
그저 한숨만 나오죠. 오전 9시 남편과 시아버지가 일어났습니다.
수민이가 아침도 차렸네. 고맙구나.
네, 아버님, 먼저 드세요.
부엌에서는 전을 부치고 있지만 밥상은 따로 차려야 합니다. 남자들은 식탁에 앉아 수민이 가져다 주길 기다립니다.
아버지, 오늘 축구하잖아요?
그래? 몇 시에?
제사 준비는 여자의 일, 남자들은 절만 하면 된다는 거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프고 다리는 퉁퉁 부었습니다.
수민아, 작년에 명태전이 맛있었는데 올해도 해줄 수 있니?
네, 아버님.
무거운 탕그릇과 제기들.
여보, 이것 좀.
남편은 그제서야 겨우 제기를 받아들어 배치합니다. 저녁 7시 14시간의 노동 끝에 완성된 제사상입니다. 하지만 제사는 남자들만 지내죠. 여자들은 뒤에 서서 지켜볼 뿐입니다.
올해도 수고했다. 근데 탕국이 좀 싱거운 것 같은데?
수민의 눈빛이 떨렸습니다. 제사가 끝났지만 이제 20가지가 넘는 그릇을 설거지해야 합니다.
아버지, 한잔 하실까요?
그때 시어머니가 수민을 불렀습니다.
수민아, 나 좀 보자.
네, 어머니.
거실로 가자.
그리고 시아버지와 남편을 향해 어머니의 폭탄 발언이 이어졌죠.
다들 잘 들어요. 내가 참다 참다 얘기하는데 내년부터 제사는 당신들이 준비하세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당신들 조상이잖아요. 당신들이 차리세요. 장 보는 것부터 설거지까지 전부요.
엄마, 그래도 우리가 어떻게?
30년을 했어. 이 고생은 내 세대에서 끝이야. 우리 며느리는 절대 고생시키지 않을 거야. 가만히 앉아서 해주는 음식 받아먹기만 하고 절만 하면 끝이야? 너 내 아들이지만 정신 좀 차려.
수민아, 그동안 고생했어. 아들 잘못 키운 내가 미안하구나.
그렇게 하루아침에 제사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